민생회복지원금 얼마 받는 거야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누가 얼마 받고 어디서 쓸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끝까지 보시면 내가 꼭 받아야 하는 지원금 놓치지 않고 신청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. 민생회복지원금은 정부가 경기 침체기 또는 재난 발생 시 국민들의 소비 여력을 높이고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해 지급하는 금전적 지원을 의미합니다. 이는 단순한 복지 성격을 넘어 소비 촉진 및 내수 진작이라는 경제 정책의 일환으로 추진됩니다. 그럼 누가 얼마 받는지부터 볼까요? 민생회복지원금은 크게 소득 기준과 가구 유형에 따라 금액이 달라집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40만원에서 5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족은 30에서 40만원, 일반 국민은 15에서 25만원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소득이 일정 기준 이상이면 제외될 수 있으니 자신의 가구 소득 수준과 비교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특히 맞벌이 가구는 소득 합산이 조금 다르니 꼭 확인하셔야 해요. 추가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별도의 추가 지원도 있으니 관련 복지센터나 주민센터에 문의해보세요. 어디서 쓸 수 있나요? 이번 지원금은 대부분 지역화폐로 지급됩니다. 정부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 내 지정 가맹점이나 전통시장, 동네 상점에서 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대형마트, 백화점, 온라인 쇼핑몰은 제외될 수 있어요. 대신 소상공인 가게, 자영업자분들이 운영하는 동네 식당, 카페, 미용실 등에서 쓸 수 있으니 동네 경제에 직접 도움이 된답니다. 어떻게 신청하나요? 온라인 정부24 홈페이지나 복지로 앱에서 간편하게 신청 가능. 오프라인 가까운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 방문 신청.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증과 가구원 소득증명서 정도로 간단합니다. 끝으로 경제가 살아날까? 지원금이 풀리면 당장은 동네 소비가 늘고 자영업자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. 경기가 살아나지 않고 물가만 오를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도 달아주세요.